도박문제관리센터는 도박문제 예방, 치유, 재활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입니다. 센터에서 실시한 실태 조사를 보면 성인에 비해 청소년의 도박 중독 위험률이 심각해 보이는데요. 청소년 중에서도 학교 밖 청소년 도박 문제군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. 재학 중인 청소년 육 점 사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아주 심각한 수준입니다. 이들에게 도박 문제 예방을 위해서 무엇이 제일 필요하냐라고 물었더니 사십이 점 칠 퍼센트가 청소년 대상 예방 교육을 꼽았습니다. 그런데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 실시한 학교 밖 청소년 대상 도박 예방 교육 현황을 보자 삼 년 팔 개월간 이천육백십삼 명이 전부입니다. 학교 밖 청소년 교육 비율이 적은 이유는 우선적으로 학교와 연계한 예방 교육을 중점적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. 여가부에서 제출한 자료에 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학교 밖 청소년은 이십사만 사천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계산해 보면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가 도박 예방 교육을 실시한 이천육백십삼 명은 일 점 일 퍼센트 수준인 겁니다. 학교 밖 청소년은 학교 도박문제관리센터가 예방 교육을 해야 할 청소년이 아닙니까? 이것도 엄연히 저는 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본 의원이 보기에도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에 이들이 있는 시설들이 재학생 청소년처럼 각급 학교 안이 아니라서, 그러니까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나 청소년 쉼터, 비인가 대안학교, 보호관찰소 또는 소년원 학교 등으로 산재되어 있다 보니 모두 꼼꼼히 찾아서 예방교육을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다 싶습니다. 또한 도박 중독 예방교육이 법으로 정해진 의무는 아니지만 학교는 전국 십칠 개 시도의 재학생 학생 도박 문제 또 예방교육 조례가 있어서 이를 근거로 교육을 시행 중입니다. 그러나 실태 조사 결과에서도 확인했듯이 재학생 청소년보다 학교 밖 청소년 도박 위험군 비율이 훨씬 높게 나왔다는 점에서 이들에 대한 예방교육과 관리 역시 소홀히 할 수 없겠습니다. 또 학교 밖 청소년 도박 예방을 위해서 센터가 적극적으로 예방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지금 의원님의 지적에 대해서 절대 동감합니다. 지금 현재 그 저희가 그 십칠 개 시도 조례가 어 십칠 년 시작했지만 이십 년에 이제 완결이 됐습니다. 우선 저희가 급한 거는 제도권에 있는 학생들 그 교육 자체도 저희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입니다. 아직 십 퍼센트가 되질 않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그에 대한 주, 주, 중요한 그 예방교육 컨텐츠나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. 지금 저 의원님이 지적하신 대로 학교 밖 학생들은 저희가 절대 그 경솔하거나 소홀히 하는 게 아니라 첫째 지금 접근 자체가 여러 가지로 어, 거쳐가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지금 지적하신 대로 그 점을 상당히 고려해서 하-, 하려고 그러고, 특히 학교 밖 학생들에게는 온라인에다 어, 자료를 올려서 볼 수 있는 그런, 어, 시스템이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온라인 플랫폼을 지금 구축하고자 하는 게 저희 소망입니다. 근데 불행하게도 좀, 어, 그 예산이 내년 예산에서 반영이 되지 못했는데, 어, 노력하겠습니다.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